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쿠버네티스 에이피아이를 쉽게 어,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 다룰 내용은 kubectl 명령어를 어, 프로그래밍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으로 어, 이 쿠버네티스 에이피아이를 호출하는 방법은 어, 에스디케이가 있고 그리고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로 직접 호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두 번째인 에이치티티피 직접 호출을 어, 다루려고 합니다. 이제 그래서 문서를 보려고 해요. 어떤 에이피아이를 어떻게 호출할 수 있는지 쿠버네티스 문서를 보려고 하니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양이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쿠버네티스 API 문서인데요. 어, 양을 한번 보면 이제 스크롤이 지금 내로 내로해도 끝이 없죠. 저희는 단순하게 API, 어, pod만 조회하고 싶은데 어, 조회하려면 네, 이런 식으로 에이피아이를 기억해놨다가 이렇게 필터링으로 어, 찾기 기능으로 찾아야 됩니다. 단순하게 에이피아이만 호출하고 싶은데 그 에이피아이를 찾는 과정이 너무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을 조금 단순화할 필요가 있는데요. 어, 다행스럽게도 좀 유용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kubectl에서 어, verbose라는 argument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제가 kubectl 명령어를 입력을 할 때 verbose라는 이 argument를 줄 수 있는데요. 이 argument는 이 kubectl의 동작 과정을 어, 레벨별로 보여주는 어, 기능입니다. 그래서 어, 육 레벨을 입력을 하게 되면 어떤 에이피아이로 호출을 해서 이 kubectl 명령어가 동작을 하는지 그 어, 과정을 보여줘요. 그래서 여기 보면 default namespace의 pod 목록을 보여주는 어, kubectl 명령어를 어, 입력을 했을 때 이 verbose argument 줘, 주면 어, 아래 보시는 것처럼 어떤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는지 지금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아까 봤던 이 문서를 찾지 않고도 kubectl verbose로 어, 쉽게 어떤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야 되는지 어, 찾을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실습을 해볼 건데요. 어, 단순하게 namespace, default namespace에 있는 pod 목록을 조회해 볼게요. 잘 조회가 되었고요. 여기서 verbose를 육 레벨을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떤 에이피아이를 호출했는지 지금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에이피아이를 직접 어, 호출을 하면요. 어, 이 어, 보이시는 것과 똑같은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방금 저희가 알아낸 에이피아이를 curl 명령어로 그대로 호출을 하게 되면 아래와 같은 응답을 보이게 됩니다. 이제 물론 이 에이피아이를 호출하기 위한 어, 인증 정보가 필요하겠죠. 저는 이제 미리 토큰을 생성을 해서 그 토큰을 어, 이, 어, 이 어, 헤더에 에이치티티피 헤더에 넣어서 호출했더니 아래와 같은 응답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직접 명령어를 입력을 해볼게요. curl 명령어를 제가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걸 붙여 넣으시면 지금 curl 명령어를 어, 보실 수 있고요. 이 curl 명령어를 이제 입력을 하게 되면 어, 뭔가 API 응답이 왔습니다. 근데 너무 길기 때문에 more 명령 붙여서 좀 잘라 볼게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items에 API 응답 결과가 있고 어, 내용이 조금 많지만 저희가 어, 메타데이터라는 필드가 보이고 metadata name, pod 이름이 이렇게 보이게 되죠. 원하는 거는 이 결과를 가지고 어, parsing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 언어로 어, 다, 이 에이피아이를 직접 호출할 건데요. 저는 이제 파이썬으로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파이썬을 보시면 어, 아까 얻었던 에이피아이를 request 패키지로 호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호출을 하고 아래에서 어, 보시면 metadata name으로 pod 이름을 가져오고 그리고 pod의 상태, stats page 필드를 가져와서 어, pod의 상태를 이렇게 출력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실행을 하게 되면요. 어, 보시면 네, pod 이름 그리고 상태 총 네 개가 나오게 됩니다. 이거의 결과는 네, kubectl 그리고 default namespace에 pod 이름 조회하는 거와 같겠죠. 네, pod 네 개 나오고 그 다음에 상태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kubectl verbose로 API 조회할 때 장점은 이 파라미터도 그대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pod 목록을 조회할 때 running이 아닌 것, 즉 비정상 pod를 이렇게 조회를 할 수 있는데요. field selector로 pod 상태를 어, 필터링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파라미터를 저희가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어떻게 호출하지라고 좀 고민할 수 있는데요. 이 verbose로 출력을 하게 되면 아래와 같이 어, API 목록이 나오겠죠? 나오게 되죠. 그리고 URI encoding도 자동으로 이렇게 어, 자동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어서 에이피아이를 프로그래밍 하시면 됩니다.